사람을 내려다보면서 믿을 거 없어 아무도.
밤하늘은 그대로 물들었네.
로 보여 다 주문에 걸려 나 이미 커져버린 너 환상이래도 난 계속해서 쫓아. さよならさよなら.
Yeah, I've been watching you for a minute. Come through, it's so sweet, in it. Like you need me in it. I'm determined to win it.
I know what you need, I know what's wrong, I know how to make it tight. Everything will be alright if you let me hold you.
In my lifetime to chase my dreams. Culture shock in the yard, giving up was taboo. But the people, the language, lifestyle, too much.
키스를 해. 하지만 항상 너의 있어야만 해. 이제 그만해. 응, 나도 남자인데 응. 내 마음 너도 알고 있는 거 알아. 그래 이제 나도 지쳤어. 하늘만 바라볼 수밖에.
거짓말. 늦은 밤 비가 내려와 널 데려와 젖은 기억 끝에 뒤
차겨나 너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다짐해도 어쩔 수 없다고 못하는 술도 마시고 속 타는 맘 밤새 채워봐도 싫어.
홀로 남겨진 외톨이 그 속에 헤매는 내 고리 주머니 속에 고기 고기 접어둔 이별을 향한 쪽지.
I'm so sorry, but I love you, I'm so, so sorry,
so sorry, love you more, more.
sorry, I love you more, more.
but I love you,
어, 저는 제이알이 돼보고 싶은데요. 이유가 있다면 제가 평소에 어, 랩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무대에서도 한번 랩을 해보고 싶어서 몸을 빌려서 랩을 해보고 싶어요.
아, 좋아하죠. 아.
저는 보컬인데 랩을 해보겠습니다. 방금
랩 해도 돼? 랩, 랩해도 돼?
Yeah, yeah, love is pain to my people.
내가 비교 비교했지 자꾸만 깨어지는 환상 속에 혼자서 울고 있는 초라하게 갇혀버린 나를 보았어.
벌써부터 배워먹은 show me shit. 벌써부터 갖다 버린 friendship. 그래 어디 가서 자랑해. 나쁜 건 또 누구보다 빨리 배우지 shit.
좀 가렸지. 날 물들였지. 날 길들였지. 무슨 생각해?
아, 큰일 났어. 나 제이알이야.
Nice. 동호 이거 들어야 돼요.
나 랩해야 돼. 아.
저는 랩이 <laughs> 손을 뻗어 예 잡히지 않는다고 해. 또 이미 커져버린 너 환상 예. <laughs> 네.
또 보이지가 않아. 내 맘 점점 물들고 어, 물든 기분? 물들고.
와, 이거 진짜 한 시간 정도는 연습해야겠다.
손을 뻗어 예 잡히지 않는다고 해.
댄서분들이랑 같이.
그러니까.
또 일이 커져버린 너 환상
아, 나 이거 다 것 같은데 진짜 못할 때.
어쩌고.
근데 약간 조금 조금
예.
내 이름을 따라 부른다. 네.
저는 백호네요. 근데 저도 진짜 운명적인 게 백호가 걸렸어요.
자, 한번 노래 한번 불러줘. 자꾸 근데 종현이는 자꾸 제 파트를 자꾸 하게 되네요.
어, 이건 정말 야, 진짜 이거는 진짜 랜덤이거든요. 이거는 뭐 어떻게 대박이다.
오, 진짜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됐네요. 네, 다음은 저네요. 하하하. 하필이면 메인 보컬 파트를 래퍼가 랩하는 제가 부르다니 조금 약간 긴장이 되는데.
아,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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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또 듣지 않아도 돼요. 이 정도는
네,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듣지 않아도 돼요.
어, 잘하네.
그대에겐 좋은 것만 드릴게요.
오.
아.
와. 잘했는데?
Where you at?
단단단단.
너를 찾고 있는데 where you at?
찾고 있는데 where you at? 소리를 잃고 싶지 않아서 싶지 않아서 where you at?
높은 부분이 있었거든요.
아, 그 높은 부분은 좀 약간 그렇고요. 왜냐면 저는 좀 낮춰서. 같은 키가 안 올라가요.
에이, 아, 키를 똑같이 불러야 되는 거잖아.
키는 그래도 좀 약간 좀
에이, 공약이니까. 에이.
음이 너무 높아요. 저 음역대는 너무 높으니까.
그러면은
백호가 노래할 때 약간 표정과 그런 거를 좀 더 묘사를 하면서.
어.
흑백이던 나의 삶의 you 내 사랑의 색을 입혀 painting painting 그대 곁이라서 그대 곁이라서 그대 곁이라서 내겐 정말 당연하지 않았던 내겐 너무 기적과도 같았던 그 많았던 날들.
어. 들었죠? 다시 한 번 불러드릴게요.
그대 곁이라서
그 그대 곁.
잘하네. 잘하네.
예.
그대
마음을 가다듬고.
그대 곁.
다시 안 올라가요. 네, 다시 안 올라가요. 네, 아.
그, 그, 그대 곁이라서.
누가 고막이 녹아요? 진짜 녹는 진짜 녹으시는 거 아니죠? 어, 그건 아니에요.
아.